배우 손예진과 현빈 부부가 어려운 소아청소년 환자와 미혼모 가정 지원 등을 위해 1억 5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손예진의 소속사 에미스팀 엔터테인먼트는 손예진과 현빈이 작년 말 서울 아산병원과 재단법인 주사랑 공동체의 베이비박스에 기부금을 전했다고 9일 밝혔습니다. 아산병원에 전달된 기부금은 소아청소년 치료비로 쓰이고 베이비박스에 전달된 기부금은 미혼모 가정과 자립이 필요한 아이들을 돕는 데 쓰입니다. 손예진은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어느 때보다 도움의 손길이 간절한 아이들에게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줄 크리스마스 선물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기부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손예진은 2020년 코로나19로 어려운 취약계층과 의료진을 돕기 위해 대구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1억 원을 기부했고 2022년에는 동해안 지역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로 고통을 겪는 주민을 위해 현빈과 공동으로 성금 2억 원을 냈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